안녕하세요. 올리브입니다. 이번 영상은 티님께서 남겨주신 질문 관련 영상입니다. In the와 on the가 문장 속에서 이어서 나란히 올 때에 편하게 발음하는 방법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발음이 어려운 이유는요. N 하고 끝나는 이 은 소리의 혀 위치와 이어서 오는 이 the 할 때의 혀 위치가 다릅니다. 그래서 어떻게 빨리 이동을 하는지, 어떤 비법으로 원어민들은 편하게 발음을 하는지 같이 알려드릴 건데요. 우선 발음 기호에 해당하는 정확한 발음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In 먼저 볼게요. In 할 때의 발음 기호 보시면 I 대문자의 모양의 발음 기호입니다. 이 대문자 모양은요, 이 하는 소리가 나는데요. 턱을 아래로 뚝 떨구면서 소리를 냅니다. 입이 약간 이제 애 모양으로 벌어지기 때문에 애 소리가 같이 섞여 있는 이 소리예요. 그렇게 발음을 하게 되면 에, 에. 네, 제가 이라고 소리는 냈지만 턱을 아래로 뚝 떨궈서요. 애 모양이 됐기 때문에 애 소리가 들어가 있는 소리예요. 이렇게 비교하여서 아셔야 하는 발음 기호가 I 소문자 발음 기호가 있는데요. 이거는 입꼬리 당겨서 그냥 이라는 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작도 이, 끝도 이지요. 여기 에 하는 소리와 차이가 있습니다. 여긴 좀 짧게 발음하고요. 그리고 뒤에 오는 에는 은 하는 소리를 내는데요. 혀의 위치는 여기처럼 윗니 안쪽과 잇몸이 만나는 치경 위치에 대면 됩니다. 네, 에 하고 은 이어서 n, n 이라고 발음하지요. 여기 입모양 해당하는 발음기호 입모양 참고하시고요. 여기에서 이제 n 하는 위치가 치경 위치인데요. 윗니 안쪽에도 닿습니다. 딱 여기 튀어나온 잇몸에만 닿는 게 아니고요. 잇몸하고 이의 사이가 치경이에요. 그래서 같이 이 윗니 안쪽에도 살짝 이제 닿는 발음이 이 n에 해당하는 발음입니다. 먼저 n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젠 on 이란 뜻이죠. 여기 on 위에 할 때는요. 여기는 발음 기호로 보시면 거꾸로 C 모양입니다. 이 모양의 발음 기호는요. 긴 O 모양을 하고 소리는 어라고 소리를 냅니다. 그 발음 소리는 어, 어 라는 소리예요. 어 소리가 더 많이 납니다. 여기 on으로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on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On, on 이라고 발음하는 거예요. 여기 점점 표시는 길게 발음하라는 뜻입니다. 그냥 on, on 이렇게 짧은 것이 아니라 on, 저 올라갔다 내려오는 리듬입니다. On, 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제 the에 해당하는 것은 여기 돼지 꼬리 모양의 발음 기호라고들 알고 계시는 발음인데요. 혀가 이 사이로 보이는 발음이죠.
혀를 일부러 내밀지 마시고요. 여기 th 발음은요. 공기로 살짝 혀를 밀어서 이 사이로 보이게 발음하시면 돼요. Z, z 이렇게 공기로 살짝 미는 게 자연스럽게 더 발음하는 방법입니다. 억지로 이렇게 혀를 많이 내밀려고 하지 마세요. 그래서 the 하는 소리와 뒤에 거꾸로 이 모양의 발음 기호는 어라는 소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것도 역시 입 모양은 입술만 살짝 떼어서 으 하는 모양이에요. 그 상태에서 아주 약하게 무기력하게 어라고 소리를 내는데요. 그렇게 발음하는 소리는 어, 어, 예, 약간 으 소리도 들어있는 어 하는 소리죠. 그래서 앞에 the 하는 소리와 어 하는 소리를 합쳐서 the, the 라고 발음합니다. In the 또는 on the 라는 두 발음이에요. 하나씩 해볼게요. In the, on the. 네, 이 발음인데 하나하나 따로따로 발음을 하게 되면 in the, 예, 발음이 아주 어렵진 않습니다. In the. 그런데요, 여기 이제 문장 속에서 발음을 하시게 되면 혀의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 설명드린 것처럼 N에 해당하는 은 소리는 윗니 안쪽과 잇몸이 만나는 치경 위치에 은 하고 닿는데요. 그리고 또 th 이어오는 이 발음에 해당하는 것은 혀가 나와야 하잖아요. 그래서 바쁘게 또 이렇게 혀를 앞으로 나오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셔서 어려우신데요. 이 발음하는 방법은요. 아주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혀가 한 위치에서 움직이지 않아요. 두 가지 발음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혀를 이렇게 이제 th 발음하는 위치 있죠. 내밀지는 않은 상태에서 윗니 안쪽에 혀끝을 대놓으시고 그 다음에 바로 위에 이어지는 그 혀도 치경에 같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발음 팁을 보시면 은 하고 the 하고 이어오는 발음일 경우요. 혀끝이요. 이렇게 치경하고 윗니 안쪽에 다 닿아 있으면 돼요. 이제 동시에 됩니다. N의 위치 그리고 th 발음할 때의 윗니 안쪽에 닿도록 위치를 다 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네, 쉽게 설명해서요. 여기 윗니 안쪽에 혀끝부터 닿아서 치경까지 같이 이어서 됩니다. 이어서 된 상태에서 n the, n the를 같이 하는 거예요. 혀는 이제 이동하지 않죠.
In the, in the. 같이 해볼게요. In the, in the 라고 발음합니다. 이 the 할 때는요, 혀를 내밀려고 하지 마세요. 그대로 그냥 윗니 안쪽에 대어 놓으신 상태에서 the 하게 되면은요, 혀끝이 여기 이제 이와 이 사이에 살짝 닿으면서 발음이 됩니다. 혀 굳이 앞으로 나와서 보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발음을 하시면 이게 in the, on the 라는 발음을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천천히 하나씩 해볼게요. In the, on the. 네, 그냥 그대로 한 위치에서 혀가 있습니다. 문장으로 또 연습을 해볼게요. 실전에서 해봐야 되겠죠? 첫 번째 예문은 I live in the city 라는 문장이에요. 여기 city, t는요, flap T 발음입니다. 제가 모음 소리 가운데 있는 t는 부드러운 r 하는 리을에 해당하는 발음 소리로 내지요. 그래서 city라고 하지 않고 city, city라고 발음합니다. I live in the city 인데요. 여기 역시 in the 들어있죠. 보시면 아까 설명드린 대로 위치로 혀끝이 이 사이 뒤에 위치하고 치경 위치에도 혀가 그대로 닿도록 합니다. 그렇게 이어서 붙이면서요. In the, in the. 네, 혀는 이동하지 않아요. In 하고 혀가 좀 이제 이 안쪽과 치경에 닿고 약간 밀어지는 것처럼요. In 하고 닿았죠. 그 다음에 the 하면서 th 발음 할 때의 그 the 하는 발음입니다. 약간 미세하게 제가 설명을 더 자세하게 해드리면요. N 할 때는 이 안쪽과 치경에 다 닿았습니다. th의 위치혀 그리고 n 할 때의 이 치경 위치에 혀가 다 닿아요. 그 다음에 n, in 할 때 n 한 다음에 the 할 때는 이 n에 해당하는 위치는 떼집니다. 떼지고 이 the 하는 위치에만 혀가 쏙 이제 the, 그죠? 속으로 들어가면서 the라는 소리를 마무리를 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정말 미세한 그 발음으로 하는 방법이 있기는 하지만요. 저희가 이제 이렇게까지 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In the, 왜냐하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윗니 안쪽과 치경 위치에 되는 것만 지키셔서 in the, 그 다음에 발음은 힘을 빼셔서 in 한 다음에 the 떼면서 the, 그죠? 이렇게 발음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문장으로 이어서 천천히 해볼게요. I live in the city.
I live in the city. 네, in the 할 때 이렇게 그냥 붙였다가 떼시는 걸로 하세요. 좀 미세한 그 차이로 저 아주 아주 자세하게 정확하게 하고 싶으면 in 할 때 혀 위치, 치경, 이 안쪽, 윗니 안쪽 다 되셨다가 the 할 때는 이 n에 해당하는, 은에 해당하는 치경 위치에서는 혀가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the 하는 거죠. In the, in the 이렇게 혀를 위치를 정확하게 맞추어서 하실 분들은 그렇게 연습을 하시는데요. 쉽지는 않습니다. 그죠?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대로 그냥 두 위치 다 붙이셨다가 떼면서 the 하시는 걸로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는 live 다음에 in 할 때 여기 연음 표시해놨죠. 자음 소리 v 하는 소리로 끝났고 이어서 모음 소리 e 하고 왔으니까 vin, live in 하고 연음되어요. 그래서 I live in the city. 빨리 발음을 하게 되면 I live in the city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빨리도 해볼게요. I live in the city. I live in the city. 네, 두 번째 여기는 이제 in the 다음에 on the라는 단어 여기 또 들어가 있는 문장입니다. He is on the phone. 네, 그는 통화 중이에요 라는 문장이에요. 여기도 역시 on the, 예, 그대로 두 위치에 다 혀가 닿게 붙이신 다음에 the, on the, 예, on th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어요. 천천히 해볼게요. He is on the phone. He is on the phone. 네, on the, on the 한 번만 붙였다가 그냥 떼시는 거예요. 혀 위치 움직이지 않습니다. 여기도 연음 있죠. He's on, on, on 하고 이어져서 he's on the phone. 네, 빨리 발음하게 되면 이렇게 합니다. 두 번 해볼게요. He's on the phone. He's on the phone. 네, he's on the, on the 이렇게 한 군데에 딱 붙이셔서 하시면 네, 많이 쉬우세요. 그쵸? He's on the phone. 두 단어라고 해서 혀 위치를 따로따로 하기는 바쁩니다. 그래서 원어민들은 편하게 발음하기 위해서 이렇게 발음을 하는 거예요. 네, 이상입니다. 어렵지만 practice 많이 하시고요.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댓글 감사드리고요. 올리브만큼 영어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